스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좀 새로운 컨텐츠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댓글에 진짜 여러 가지 컨텐츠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남겨주셨는데 그중에 유니폼 룩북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남겨주셔서 오늘 제가 드디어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그래서 지금 방송 일을 하면서 LCK 그리고 FSL 그리고 여자 농구 리그를 진행을 했거든요. 그 과정에서 정말 많은 유니폼들을 선물로 주셔서 그 유니폼들을 싹 다 모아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종류, 다양한 리그의 유니폼들이 가득한데 오늘은 이 유니폼들을 어떻게 매칭을 하면 좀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랑 같이 입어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지금은 저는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고 있습니다. 이 유니폼은 무려 손흥민 선수의 이름이 마킹된 유니폼인데 이 유니폼은 제 친구가 유럽에 가서 토트넘 경기를 직관하고 기념품 샵에서 사온 유니폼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또 토트넘이 너무 감동적인 우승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프닝 룩으로는 이걸 선택해봤습니다. 여기 밑에는 제가 오늘 출근할 때 입고 온 통넓은 바지를 한번 입고 와봤는데요. 이게 약간 제가 사실 페알못이긴 한데 뭔가 tone on tone, 뭔가 비슷한 톤 이런 거 입으면 잘 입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토트넘 유니폼은 약간 파란 계열이기 때문에 뭔가 비슷한 톤의 옷을 맞춰서 입으면 그래도 중간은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푸른 계열의 유니폼과 청바지를 매칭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면 약간 너무 꾸민 느낌도 안 나고 약간 자유로운 느낌이 나면서 좀 약간 힙하기도 하면서 스포츠를 되게 잘 아는 사람 같기도 하면서 그럴 것 같은 <laughs> 생각이 들고 밑에는 그래서 흰색 신발과 한번 매칭을 해봤습니다. 신발이 많이 더럽네요. 이거 제 신발이 아니긴 한데. 네. 여러분들 혹시 보시면서 아 이렇게 말고 밑에 이렇게 입으면 더 예쁠 것 같다 하는 의견 있으시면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옷을 입고 왔습니다. 제가 아까 토트넘 유니폼 보여드린 김에 이번에는 같은 토트넘 유니폼인데 좀 레트로 버전이에요. 그래서 아까 유니폼은 사실 돈 주고 살 수 있는 건데 얘는 좀 한정판으로 나와서 희귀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한테 이걸 빌려왔거든요. 오늘의 룩북을 위해서. 여기에는 아까와는 정반대로 스키니진을 한번 매칭을 해봤습니다. 스키니진은 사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자신이 좀 있기도 하고 약간 다리 라인에 조금 자신 있기도 해가지고 만약에 아까는 좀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이었다면 이번에는 제가 만약에 저한테 이 유니폼을 입고 방송을 해라 라고 시키면 저는 이렇게 입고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넣어 입으면 약간 이런 느낌. 지금은 제가 뒤에를 묶어놨는데 넣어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이걸 만약에 빼서 입어도 이렇게 그냥 약간 조금 덜 부담스럽게 일상에서 입을 수 있는 룩이 되는 것 같거든요. 길이가 요 정도로 오기 때문에 엉덩이가 좀 가려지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고, 네, 요렇게는 그냥 평소에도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민망하지 않게. 만약에 이렇게 입고 일상에서 다니다가 수빈 씨 그 상태로 방송 좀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아, 이제 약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또 자신 있는 거 살짝 뽐내면서 아, 이렇게요? 이렇게 입고 인터뷰하면 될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제가 보여드릴 옷은 드디어 LCK 유니폼입니다. 디플러스 기아의 옷을 입고 와봤는데요. 디플러스 기아랑 젠지에서 거의 모든 시즌에 저한테 유니폼을 심지어 이름까지 마킹해서 선물로 주시거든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면서 유니폼 리뷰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여기는 제 이름이 마킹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사소한 거일 수도 있는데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어디 밖에 나가서 입고 다녀도 약간 아, 난 내 이름 달린 유니폼 가진 사람이야 막 이런 느낌 들고 너무 뿌듯한데, 이게 색깔이 또 되게 화사하잖아요. 파스텔 톤 계열의 유니폼은 흔하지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입으면 약간 얼굴이 밝아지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고, 디플러스 기아에서 나온 유니폼들이 되게 종류가 다양한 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이런 이렇게 되게 바람막이 형태의 잠바도 있고, 약간 이런 형태의 잠바도 있고, 그리고 이건 이제 23년도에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 이렇게 좀 두꺼운 겉옷 형태의 이런 것도 있어요. 여기 물론 다 제 이름이 마킹이 돼 있는데 <laughs> 이게 되게 활용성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유니폼 자체로는 좀 입고 다니기 평소에 어렵더라도 바람막이나 자켓 형태는 그냥 평상복 입고 위에 입고 다닐 수 있으니까 되게 활용성도 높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꼭 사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디플러스 기아는 여기 있는 또 검정색이 있기 때문에 검정색 반바지와 매칭을 <laughs> 해봤습니다. 만약에 이걸 또 아까처럼 넣어서 입고 싶다 하면 약간 이렇게 넣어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넣어서 입으면 조금 확실히 여성스러워지는 느낌? 이렇게 빼서 입으면 훨씬 이제 스포티하고 편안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두 가지 형태로 입으셔도 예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엔 제가 T1의 유니폼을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 유니폼은 조금 몇 년 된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T1에서 선물로 주셔서 여기도 제 이름이 마킹이 돼 있답니다. 되게 평소에 쉽게 입고 다니기가 좋아서 롤파크에 직관 갈 때도 한번 이 유니폼을 입고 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팬분들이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T1의 유니폼인 것 같고, 검정색이라서 또 검정 바지를 <laughs> 한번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걸 빼서 입으니까 이번 너무 심심한 거예요. 너무 꺼먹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넣어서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여기에 아까 그 검정색 반바지가 더 어울릴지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T1의 유니폼은 정말 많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T1의 옷들을 좀 가지고 와봤는데 일단 이 옷이 있습니다. 이프랜드. 핑크색 유니폼이고 이때 당시에 나오고 그 다음에는 볼 수 없었던 유니폼이라서 약간 제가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유니폼인데 핫핑크 색깔이라서 여성 팬분들이 좋아할 만한 색깔인 것 같고 얼굴이 또 환하게 살아나는 이런 색깔이거든요. 평소에 입기에는 사실 난이도가 낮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직관을 가거나 아니면 팬분들끼리 모여서 어떤 이벤트를 열 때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얘가 그래도 평소에 입고 다니기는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빨간색이라 이쁘기도 하고 딱 T1의 시그니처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씩 입고 있는 유니폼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러냐고요? 저는 매일 아침 조깅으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저의 몸매 관리 비법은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건데요. 오늘도 지금 런닝을 열심히 하고 와서 굉장히 숨이 찬 상황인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진정을 하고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유니폼, 젠지 유니폼인데요. 이번 시즌 젠지에게서 이런 자켓 느낌의 유니폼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조깅을 하고 왔다 이런 이야기를 괜히 드린 게 아니라 이게 되게 입었을 때 운동할 때 굉장히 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매칭을 해봤는데 밑에 좀 스포티한 바지를 입고 런닝화 같은 거 신고 이렇게 자켓으로 입어주면 운동을 열심히 할 것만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고 실제로 운동을 할 때도 되게 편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젠지에서 선물을 주신 이번 자켓인데요. 젠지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선물을 많이 주셔서 저한테 젠지 유니폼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그래서 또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젠지의 유니폼 변천사를 저희 집 옷장에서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다른 팀들은 유니폼 디자인이 바뀌더라도 살짝살짝씩 바뀌는데 여기는 진짜 확확 디자인이 바뀌기 때문에 젠지 팬분들은 이 유니폼을 시즌마다 수집하는 맛이 정말 나실 것 같아요. 마치 다른 팀들의 유니폼처럼. 그래서 이 젠지의 유니폼은 저는 추천드리는 게 이렇게 자켓 형태의 유니폼을 꼭 사셔가지고 운동할 때 꼭 입어보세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유니폼들을 많이 가져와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룩북을 좀 보여드렸는데 어떤가요? 괜찮았나요? 아직도 제 옷장에는 정말 많은 다른 팀들의 유니폼이 많이 있기 때문에 2탄을 한번 준비할 수 있으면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저에게 유니폼을 선물로 주신 모든 구단과 모든 관계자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혹시 보고 싶은 컨텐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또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